백 세 시대 건강한 삶을 위한 어르신 평생 생활체육 통합 쇼다운을 소개합니다. 어르신 생활체육 통합 쇼다운은 공을 센터보드 스크린 아래로 강하게 타구하여 상대편 골 포켓에 넣는 경기입니다. 통합 쇼다운의 특징은 첫 번째, 경기 규칙이 너무 쉬워 연령, 성별, 운동 능력 유무와 상관없이 누구나 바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테이블 벽면이 사방으로 막혀 있어 탁구 종목과 달리 공을 주우러 가지 않아 편리하고 왔다 갔다 랠리가 지속되어 재밌습니다. 또한 공속도가 매우 빠르고 공수 전환이 순식간에 이루어져 경기가 매우 박진감 넘치고 다이나믹합니다. 그럼 통합 쇼다운이 왜 어르신에게 최적의 필수 생활 체육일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어르신이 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상황에 통합 쇼다운은 어르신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매우 적합합니다. 빠른 공격과 수비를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므로 강한 집중력과 판단력이 요구되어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어르신 정신건강과 신체 건강 강화 프로그램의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운동을 잘하든 못하든 운동 기능 여부와 상관없이 남자, 여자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즐겁게 바로 참여할 수 있어 친목 도모 및 정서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코로나로 인한 어르신들의 정신건강 악화는 심각합니다. 노인 우울증 등의 정신질환은 최근 팔 년간 팔십일 퍼센트가 증가할 정도로 우리 사회의 관심과 대책 수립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 통합 쇼다운은 확실한 대안일 것입니다. 한 요양병원에서는 점심시간 전후로 어르신들이 점심 식권 내기와 간식 쿠폰 내기로 통합 쇼다운 시합하는 것이 제일 큰 관심과 즐거움이라 합니다. 이런 예시에서도 볼 수 있듯이 통합 쇼다운은 고령일수록 더욱 필요합니다. 통합 쇼다운 경기를 위해서는 경기 테이블과 장갑, 라켓, 공이 필요합니다. 경기 테이블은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도 참여할 수 있는 높이로 제작하였습니다. 실내용 테이블은 벽면과 바닥판이 나무 재질이고 실외용은 모두 철제로 되어 있어 코로나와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도 야외에 설치하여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명 네트라고 불리우는 센터보드 스크린이 투명 폴리카보넷 피씨로 되어 있어 비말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쇼다운 장갑은 공이 플라스틱의 단단한 재질이고 공속도가 빨라 맨손으로 공을 맞으면 아파서 반드시 장갑은 착용해야 합니다. 라켓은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나무 재질이나 꼭 나무 재질이 아니어도 상관없고 공은 사 센티미터 플라스틱 재질의 공입니다. 끝으로 통합 쇼다운 탄생과 이 종목을 관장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설립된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통합쇼다운 탄생은 시각장애인 스포츠 쇼다운을 장비와 규칙을 수정 보완하여 일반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든 정한인 대상으로 범국민 생활체육으로 육성되었고, 국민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 증진은 물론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소통하는 통합사회 구현에 기여하고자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쇼다운협회는 대회 개최, 심판 양성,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을 전개하고 있고, 특히 찾아가는 삼 급 심판 자격 취득, 심판 강습회를 통해 통합 쇼다운을 널리 홍보, 보급 활성화시키고 있으며, 또한 시각장애인 스포츠 안대를 착용하고 통합 쇼다운 체험 등을 통해 장애인식 개선 사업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학교와 동아리, 단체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백 세 건강한 삶을 위한 어르신 평생 생활체육 통합 쇼다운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곧 경기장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